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먹고 마시는 삶은 멈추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읍니다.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그 소리를 듣게 됩니다. 선지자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말하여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신하들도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그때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놀라 각기 갈 길로 가니 아도니야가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서 제단의 뿔을 잡습니다. 어떤 이가 와서 아도니야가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니 솔로몬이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이라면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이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고 왕께 절하니 솔로몬이 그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말합니다. 제단 뿔은 제단에서도 가장 거룩한 부분으로 살인자가 그 뿔을 잡고 있는 동안에는 그를 죽이지 못하였습니다. 제단 뿔을 범죄자의 피난처로 삼는 일은 출애굽 이후 성막 제도와 더불어 있었는데 실수로 살인한 자가 제단 뿔을 잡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여호와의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죽음을 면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등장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사람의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시키시는 하나님, 악인의 길은 멸망이지만 의인의 길은 형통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린 삶의 결과는 형통이 아닌 고통과 고난입니다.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이 아닌 스스로 자처한 고난으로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다 왕이 되지 못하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갑니다. 그는 전전긍긍 한시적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을 이용하여 이 세상의 삶만 소망하였습니다. 생과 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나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의 원수였고 왕위를 찬탈하려고 했던 아도니야였지만 율법을 기억하고 아도니야를 살려준 솔로몬의 모습은 그 어떠한 죄인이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를 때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어떠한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해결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먹고 마시는 삶이 아닌 은혜를 구하는 삶만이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시적 삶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모든 삶의 형통의 길을 제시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만 붙잡는 인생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